근데 너무 돈 아까워.
어둡다, 그치? 응. 이 거대한 거 뭐야? 어, 아닌가? 아, 저기 있다. 헤헤. 웨이팅 있을라나?
붙어 있네?
맛있겠다.
이해완이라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해완이라는 거는 알아들을 수 있겠다.
어, 완전 그것까지 못, 아이, 알아듣지.
완전? 진짜 많이 먹어. 치즈 타르트랑 고민하다가 이게 더 큰데 치즈 타르트가 더 비싼 거야.
약간 가성비로 따졌나?
응. 단호박 치즈 타르트의 맛도 궁금하네.
그건 다음 기회에.
응. 여기 전에 있을 때 에그인헬이랑 이런 것도 진짜 맛있어.
근데 그 블로그? 포스팅? 그 사람들은 슈림프 이살?
아, 그거다.
그거 맛있었다고 얘기하더라고.
응. 말했어. 나도 그거랑 이거랑 먹었어.
근데 그게 뭐 그런 거 대비 재료 공급 이런 게 어려워서 없을까 하는 거야. 왜?
아직도 안 일어나서 지금 굉장히 짜증나 보이는데?
너그럽기는 그른 것 같아요. 약간 드론 같잖아.
대단한.
아, 이런 것도 판매 막.
아, 너 파는 애들이야?
응.
응. 컵 진짜 예쁘다.
글씨가 너무 예뻐. 나도 이렇게 예쁘게 쓰고 싶어.
어, 언니 글씨 진짜 귀엽잖아, 근데.
나도 이렇게 쓰고 싶어.
귀엽잖아.
아니, 이렇게 쓰고 싶어.
아니, <laughs> 알겠다.
신기하다. 그때 미니랑 다이어리 사고 있지.
아, 집에 있을걸? 응, 본 거 같아.
그래서 이거냐, 이거냐. 뭐가 더 귀엽냐.
근데 오늘 옷은 확실히 이게 귀여운 것 같아.
맞지?
근데 뭔가 이제 봄, 여름 돼서 밝은 옷 많이 입잖아.
할 거면은 이게 더 코디가 귀여운 것 같아.
응. 뭔가 밝은색 옷이랑 입었을 때는 진짜 귀여울 것 같아.
응. 이것들과
저커. 내 토마토 그립톡은? 왜 내 토마토 그립톡 무시해? 아니, 별로야? 진지하게?
별로는 아니야. 귀여워. 근데 갑자기 꽂힌 이유는 잘 모르겠어.
그립톡 사고 싶어서.
음. 케이스 너무 더러워졌어. 유림이가 다 입을 수 있을 스타일이야.
알바 갈 때 절대 못 입어.
알바는 너무 싶다 이런 느낌. 얘 말이지?
어, 근데 얘도 진짜 놀러 갈 때 입어야겠다.
아, 근데 그 자켓 느낌보다 약간 니트 느낌이 가까운데?
응, 응.
귀엽다.
응? 응? <laughs> 귀엽네요. 뭐? 아, 귀여워.
귀엽지?
응, 귀여운데?
얘 완전 유림의 깊은 맞아.
얘는 그때도 있었던 애지.
귀여운 양이가 있다.
진짜요? 오늘도 있어? 문이 닫혀져 있는.
길냥이라서 그냥 안에 왔다 갔다
어, 생각보다 작네, 근데? 가서.
Lately, you're never on my mind. I'm trying hard to find a way To tell myself it's fine, but I know that, baby, I'm never on your mind. And it don't matter how hard we try, 'cause you're never on my mind. One day I woke up with
진하고 되게 달달한데?
couldn't even remember a thing we said. I was wondering if I ever really liked you. Up against my body, but it's like I'm not beside you.
이 소스 찍어 먹어? 시범을 보여줘.
I know that you can't say it either. Looking at your mirror like you don't wanna be her. You're never on my mind.
어?
Trying hard to find a way to tell myself it's fine. But I know that, baby, I'm never on your mind. No matter how
너무 작은 걸 먹어서 향이 안 나는 건가?
아, 심하진 않아. 근데 그냥 고소한 달고 먹으면 좀 향이 나.
hard and complicated. I know what you know, but you never say it. One of these days, gotta face the truth. Not made for me, I'm not made for you. The best place for me is away from you. Lying in bed, I'm never facing you. And I'm hoping that I might make you mad, so every night you won't wanna face me too. Yeah, I could list the problems for a million years, but I don't wanna spend another minute with you here. I think you probably had enough. I'll go ahead and be the one to break us up. 'Cause lately, you're never on my mind. I'm trying hard to find a way to tell myself it's fine. But I know that, baby, I'm never on your mind.
우리가 말을
하나, 둘, 셋.
벌써 사람들이
어?
괜찮아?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레몬물.
레몬물?
그러니까 그냥 그 정도로 궁금하지 않은 거야. 그러니까 궁금함의 정도가 1에서 100이라면 나는 저거 한 30?
그러면 몇에 대한 검색해?
반은 넘어야지, 그래도. 과반수 이상.
그건 평소에 거의 궁금하지 않은 거네.
그 정도의 궁금, 그러니까 나무위키도 안 찾아보고. 내가 진짜 궁금했던 게 살면서 찾아본 게 지금 기억나는 거 딱 하나 있어.
뭐?
인터스텔라 보고 그 법칙에 대해서 해석
해석? 상대성 이론 보면서 오빠가 이해가 안 됐던 거 아니야?
이론 그거 그래서 찾아본
응, 영화가 그걸 알아야 이해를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 이론에 대해서 한번 찾아본 적은 있고 말고 크게 충격.
보통 궁금하면은 그걸 찾아봐야 해소가 되는 거지. 매번 C 가방 굴러다니는데? 어때?
진짜?
응. 가벼운 겉모습에 가려진 진중한 신념의 사람들이 놀라는 경우가 많다.
뭐야? 엔프피?
엔프피.
4명 좋지. 어, 좋은 것 같아.
네 명이 제일 안정적인 것 같아.
추워. 어둡다, 맞지?
응.
예. 요렇게. 아, 요렇게? 요렇게. 아, 요렇게? 요렇게. 어, 어떡해. 여기 중간 같아?
나는 안 보이지?
그래. 여기. 오.
자,
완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도 안 떨어지고 찍고 이제 동영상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고 다녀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도 찍고 좋구만.
못 살아.
오.
뭐 먹을래? 애플베리 껌도 맛있겠고 시즌 포키파이 이런 것도 맛있겠고. 아메리카노 마실지 바닐라 라떼 마실지 고민되는데.
언니?
근데 나는 고정을 해야면 뭔가
응. 어?
빼고 약간 모아주는 거 이렇게 두 개만 하면 돼.
이 거대한 건 뭐야? 저리가. 까리방구.
아, 형 이거 필름 주문해야겠어.
어, 그 무슨 그걸로 주문할 거야?
케이스. 고민돼. 종이 질감할지 저반 유리미 것처럼 저반사.
나 종이 질감인데?
아, 맞지. 누가 저반사였지? 너 맨 처음에 저반사 쓰지 않았어?
아니, 단 한 번도. <laughs> 나도 저거 바꾼 적 없는데.
뭐야, 뭐야.
맛있다.
완전?
맛있구만. 음. 여기 왜 해가 없는데 해가 들어오지 않는 저기 반사돼서 들어오나?
맛있네.
맛있어. 음, 맛있네. Good? 스푼 good? 음, good.
초코는 별로 안 퍽퍽하네.
음, 음,
그리고 잼이 진짜 상큼하다.
음.
진한데?
음. 얘한테 사트가 아닌데? 응? 이게 뭐야?
그런 거에서 있는 거를 찍혀 있는 걸
응. 너무 라면밖에 안 보이는. 네? <laughs>
약간
너무 라면 메인이다.
이런 너.
지금 조작하는 거야?
와인까지. 와인이 포인트 아니겠어요?
아, 라면이 부피가 제일 커서.
약간 이렇게 어때?
예, 좋아. 짠.
천천히. <laughs>
이만큼만 더 따라?
음.
너무 큰 잔. 짠!
하나, 둘, 셋.
요!
Cheers.
음,
맛있는데?
음. 미친 듯이 안 달다.
어때?
좋아.
저는 그 인표 된장찌개 한번 맛볼게요.
응? 고기 빨리 먹어. 알았어. 식겁다, 이 친구들. 맵싹하지?
잘 말이 안 되겠지만 그래도
어, 너무 아파. 음,
맛있어.
맛있다?
네.
마마무.
마마무.
음, 난 감자 들어간 된장찌개가 너무 좋아.
음,
호박도 좀 살아있길래 넣었어. 그냥.
음,
처리해버렸어.
음,
우리 입주 파티야, 오늘 사실.
음. 뒤늦은 입주 파티네.
응. 와인 맛있다.
응, 와인 맛있는데?
응.
약간 음료수 같기도 한데 너무 심하게 안 다니까 괜찮네.
응, 응. 맞아.
이거 몇 도인데?
5.5도.
그래.
음료수네. 된장찌개도 맛있다.